인생이란 무엇인가?
9월 2일
첫 번째,
사람들은 진리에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타인의 잘못에 대해 너그러워진다. 그 반대 또한 진리이다.
두 번째,
신앙이 없는 사람들, 즉 인생의 정신적 기초를 믿지 않고 자신들이 터득한 외적인 관습으로 신앙을 대신하고 있는 사람들은 가끔 너그럽지 않을 때가 있다. 그들이 너그럽지 못한 까닭은 진정한 신앙은 인간의 의지와 무관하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괴롭힌 바리사이파 사람들을 비롯하여 오늘날의 세속적인 지배자에 이르기까지 가장 신앙심이 부족한 사람들이 언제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박해해 왔고 또 박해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박해는 사람들의 신앙을 약화시키기는커녕 오히려 그것을 강화해 왔고 또 강화하고 있다.
세 번째,
신은 양심과 이성의 힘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믿음의 불을 켜주고 있다. 폭력으로는 믿음의 불을 켤 수 없다. 폭력과 위협이 가져다 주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공포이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 방황하는 사람을 비난하고 나무라서는 안 된다. 그들은 그 미망으로 인해 이미 충분히 불행하기 때문이다. 만약 그것이 그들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고 믿을 때는 그들을 나무라도 상관없지만 오히려 그것은 대부분의 경우 그들에게 반발심을 일으켜 그들을 더욱 돌아서게 만든다. 파스칼.
네 번째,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의심할 여지 없는 원칙이 있다. 그것은 만약 어떤 선한 일이 선을 배반하지 않고는 이루어질 수 없다면 그것은 진짜 선한 일이 아니거나 아직 그 일을 할 시기가 되지 않은 것이다.
다섯 번째,
우리의 조상이 진리라고 생각했던 것이 허위라는 걸 알았다고 탄식하는 것처럼 이성적인 존재에 어울리는 것은 없다.
여섯 번째,
우리는 오히려 과거의 것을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일치의 기초를 탐구해야 하지 않을까? 마르티누.
일곱 번째,
신앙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억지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정치적 수단으로 신앙을 도입하고 그것을 보호하려 해도 잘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람을 강요하면 오히려 징후를 불러일으키듯 신앙을 강요하면 오히려 불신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
여덟 번째,
사람들이 종교를 부정하는 것은 성직자의 편협한 마음과 권력욕의 자연스러운 결과이다. 워버튼.
아홉 번째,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광신자와 마찬가지로 편협하다. 뒤클로.
열 번째.
진정한 신앙은 강요에 의한 외면적 지지도, 보석으로 장식하는 외면적 지지도 모두 필요하지 않다. 또 특별히 포교 활동을 할 필요도 없다. 신에게는 시간이 많아 천년도 하루와 같다. 자신의 신앙을 강요에 의해 또는 외면을 장엄하게 장식함으로써 지탱하려 하는 사람, 또 그것을 서둘러 포교하려 하는 사람은 거의 또는 완전히 신앙을 가지지 않는 사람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